혈액을 공급하는 드론 Zipline입니다. Zipline은 아프리카 르완다에서 상용화된 수혈센터와 병원 등으로 혈액을 배달하는 응급서비스 드론인데요. 르완다에서는 미국의 스타트업 기업 Zipline과 함께 네 곳의 드론 유통센터를 통해 100여 대의 드론이 응급 배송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의료 접근성이 낮은 지역에 혈액이나 백신, 의료품을 원활하게 제공하기 위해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이는 르완다의 지형적 특성상 언덕이나 산이 많고 비가 오면 더욱 열악해지는 도로 사정 때문에 기존 트럭만으로 조달하던 네트워크를 드론을 통해 보완하게 된 것이라고 하는데요. 이를 통해 기존 육상으로 3~4시간 걸리던 거리를 15분 내에 배송 완료함으로써 응급 환자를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 확보에 더욱 효과적이 되었다고 합니다. 혈액 배송 주문은 온라인, 전화, 왓츠앱 메신저를 통해 진행되며 혈액 냉동 보관 창고에 대기 중인 엔지니어가 수신인의 정보를 확인한 후 드론을 통해 배송하게 된다고 하는데요. 이 드론은 사전에 경로를 입력하여 비행하는 형태로 시속 100km의 속도로 배송지를 향해 비행하고요. 배달 지점인 병원이나 수혈센터 목적지 상공에서 낙하산을 통해 혈액상자를 투척한 후 본부로 귀환하게 된다고 합니다. 이런 배송 서비스를 받고 있는 병원은 르완다 중부 주변 지역 20개 병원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르완다가 이렇게 빨리 드론 배송 시스템을 실전 배치하게 된 것은 도로 정비가 잘 되어 있지 않은 탓도 있지만 르완다 내 비행 관련 규제가 적은 편이라는 점도 한몫을 했다고 합니다. 이에 Zipline 측은 이후 탄자니아를 비롯한 다양한 아프리카 국가와도 드론 배달 서비스를 협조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혈액을 공급하는 드론 Zipline이었습니다.